안녕하십니까, 야훈입니다. 오늘은 피자 리뷰를 내가 이렇게 전격적으로 한번 할 기회가 있었나 했는데 고메그릴피자 4종류 가져왔습니다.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, 제가 아시죠? 제가 전자레인지에 피자를 돌리면 빵이 눅눅해가지고 맛이 없어. 질기고 막 이런. 근데 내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란 거야. 전자레인지로 바삭하게 구워. 뭔가 들어있다는 거야. 그래서 전자레인지로 구워보고 이 네 종류가 다 맛이 어떤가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마트 가셨을 때 사서 먹어볼 만한가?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물론 나온 지는 좀 된 것 같아요. 네, 나온 지는 좀 됐는데 제가 오늘 마트에서 맥주 한 짝을 사러 갔는데 이게 보여가지고 <laughs> 급하게 한번 찍어봤어요. 가격은 6,500원인데 뭐 지금 마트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한 1,000원 정도 할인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1,200원 저희가 할인받아서 5,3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맛이 괜찮고 이 요게 들어있는 뭔가 그 전자레인지 전용 고메 바삭판 요게 좋으면 에어프라이기나 프라이팬에 안 하고 전자레인지에 가볍게 구워도 맛있는 피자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엄청난 거지, 이건 사실. 그래서 오늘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자레인지 구워서 올게요. 4개 다 돌리면 시간 좀 걸릴 거니까. 아, 그리고 그 전에 한번 까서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봐요. 하나만 까볼게요. 아, 세네. 종이가 들어있어요. 이 종이가 이 피자를 과연 진짜 <laughs> 바삭하게. 근데 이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 나쁘진 않아요. 내용물이 나쁘진 않습니다. 피자 치즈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아. 근데 리얼로 이 종이가 이걸 바삭하게 해주지. 이건 엄청 진짜 나도 좀 궁금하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비닐을 제거하고 5분을 돌려보겠습니다. 일단 하나 돌려보고 나머지 거 생각해 볼게요. 포테이토 기본 맛? 일단 저거 먹어보고 맛없으면 이거 다 파야. 그냥 다 고메 꺼져. 맛없으면 꺼지고 맛있으면 다 돌려보겠습니다. 요 위에는 말랑말랑한데 밑에는 딱딱해. 와, 약간 이 판이 뭔가 영향을 미치는 것 같긴 해요. 중요한 건 먹어봐야지. 어우, 먹기 전에 입가심. 피맥 한 잔. 피맥이 죽죠. 일단 놓고 한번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도우가 어우 바삭하네. 어우.
여러분, 이 파는 효과가 있었습니다. 이걸로 바삭해졌어, 바닥이. 물론 요 엣지까지는 아니지만 바닥은 다 바삭하고, 치즈도 제가 봤을 때 미들급에서 약간 높은 거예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치즈 풍미가 세진 않아. 그렇다고 해서 막 느끼하거나 이런 쪽은 아니고요. 한 미들에서 약간 올라가는 정도인 것 같고, 근데 감자가 조금 약간 미흡하다. 토마토 소스를 조금만 난 더 넣었으면 좋겠어, 솔직히. <laughs> 물론 이제 가격 대비 그냥 간단히 먹기에는 전자레인지에 이 판때기 놓고 돌려서 요 정도 퀄리티면은 할인받아서 5,000원대, 나쁘지 않습니다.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사는 것들 중에 하이 퀄리티들이 있어요. 한 10,000원대 되는데 되게 진짜 하이 퀄리티들에 피자에 비하면 한 60에서 70% 정도? 5,000원짜리 피자들 라인업에서 이렇게 보면은 80에서 90점 정도? 그러니까 5,000원짜리 피자 라인업에서는 상급에 속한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판때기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봤을 때 재활용 가능합니다. 예, 이걸로 여러 개 돌려도 될 것 같아. 와, 그러니까 요 단면이 보여지려나? 자, 이렇게 좀 보이시죠? 딱 바삭하게 이거 보이지? 요게 이제 렌지에 돌려서 요 정도 맛이 났으니까 저희가 하나 후라이팬, 하나는 오븐, 하나는 에어프라이, 요렇게 세 군데다가 지금 돌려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각각 맛이, 그러니까 어디가 제일 난지 각각 돌려보고 돌아오겠습니다. 요건 여기다 잠깐 놔두고. 닦은 건데. 일단 이거 에어프라이 돌렸고, 요건 오븐. 근데 오븐은 조금 더 했어야 되는데 약간 빨리 꺼낸 감이 있고요. 프라이팬은 지금도 <laughs> 돌아가고 있어요. 집에 에어프라이가 뭐 전자레인지가 없으면 후라이팬에 해야 되는데 비추. 너무 오래 걸리고 잘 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일단 오븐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오븐부터, 오븐에 구운 거. 요거는 불고기 피자입니다. 불고기 피자인데 뭐 오븐에 한번. 아, 좀 덜 익었네. 차가워. 근데 오븐에 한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 그래도 오븐이 있으면 오븐에 하는 게 좋고, 시간이 좀 더 했지, 그건 제 실수고. 불고기 피자는 근데 군데군데 <laughs> 치즈가 없어. 치즈가 너무 없어, 인간적으로. 그래서 이거는 조금 불고기 피자는 별로인 것 같다, 제 생각에는. 불고기가 나쁘진 않은데 치즈가 너무 없어. 군데군데 비어있어요. 입가심 좀 하고.
자, 요거는 디아볼라. 네, 요것도 지금 보면은 조금 아쉬운 게 아까 포테이토는 그래도 치즈 양이 이게 좀 적구나. 전반적으로 고메 조금 실망한 게 치즈 양이 전반적으로 적습니다. 이게 완전 도우를 다 감싸지 못해요. 보시면 이게 좀 도우가 보이는 데가 있죠. 예. 그러니까 치즈 양이 좀 적다. 그거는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일단은 에어프라이. 고메 요새 돈 많이 벌었나봐. 고메 나 좋아하는데 막 만드네 이제. 사실 제가 고메를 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요건 조금 실망입니다. 전반적으로 올라가 있는 게 너무 적어. 지금 보면 빵이지 이게 어떻게 피자야. 이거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너무 토핑이랑 치즈가 너무 적은 것 같아. 이것도 지금 좀 약간 그렇고, 그나마 이건 치즈가 조금 더 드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것도 좀 적은 편이에요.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먹은 건 다 토핑의 양이 적고 치즈가 적게 들어있어요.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건 한 몇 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하나 샀어. 고메 요 피자는 제가 봤을 때는 비추입니다. 지금 그래서 지금 프라이팬에 하고 있는 것도 지금 보니까 상태가 그렇게 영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서, 이거 돈 많이 들여가지고 오랜만에 피자 4판을 이렇게 했는데, 제가 아쉽네. 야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어찌됐건 이게 올라가 있는 게 토핑이 적어서 별로예요. 저는 빵 먹으려고 뭐 피자 먹나? 토핑 먹으려고 먹지? 그래도 고메 사장님 보시면 좀 잘 좀 해주세요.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털어! 야, 너무했네. 고메 돈 많이 벌었나봐. 씨. 마치겠습니다. Thank you.